병에 대해서, 어, 병에 대해서 어, 한번 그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어, 십이운성이, 그쵸? 어, 생, 생에서 생욕, 대, 예, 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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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다음에 록, 어, 록, 음, 음, 왕, 어, 어, 이렇게, 그쵸? 어, 예, 쇠지로 가죠. 로광세. 예, 예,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열두 단계의 예, 이런 흐름 중에, 음, 기운의 세기를 보면 처음 막 태양이 떠오르고 시작하고 스타트를 하고 출발을 하고, 그쵸? 음, 그리고, 어, 이렇게 그, 이, 이 한창의 에, 에, 이러한 그 정점, 음, 정점을 찍고 그 막, 그, 그 어떤, 어, 그 영향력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딱 넘어진 단계까지, 그러니까 딱 꺾어진 단계까지가 쇠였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음, 이렇게 외향적인, 음, 힘내적인, 어, 그리고 이렇게 표면적인, 음, 뭐 물질적인, 음, 이런 것들이죠. 어, 이런 부분들. 예, 우리가 그 반야심경의 색과 공이라고 하면, 어, 물질에 대한, 그렇죠? 어, 이 색에 대한, 음, 외견에 대한, 외향에 대한, 아, 이런 것들을 어, 추구하는 에너지죠. 음, 힘이 좀 있다, 아, 힘이 좀 세다, 아, 육체적이다, 아, 그렇죠? 그 육체에 대한 부분, 이렇게 어떤 정신과 물질, 육체와 영혼 이런 관계로 양분한다라고 하면 이런 쪽으로 뭔가 외면에 이렇게 발전이나 이렇게 확장이나 확산을 꾀하는 이러한, 그러니까 천간의 지, 천간의 글자들이 지지에 이런 에너지를 만났다라고 하는 거는, 글자를 깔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어, 이러한, 이러한, 그쵸? 이러한 성향들을 천간 글자가 갖기 쉽다라는 얘기죠. 음, 음. 그런데 뭐 이런 글자가 좋고, 뭐 이런 글자가 뭐 나머지 반대 글자는 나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 작용의 모습이나 존재의 방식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어, 이게 영원히, 영원히 지속이 되는 게 아니고 이런 순환으로 반복으로 어, 이렇게 진행이 되는. 예. 그러면서 쇠 다음에, 쇠 다음에, 어, 이렇게 병, 그쵸? 어, 병으로, 어, 이렇게 넘어가서 병사, 어, 예, 묘에 이렇게 단계로 가고, 그 다음에 어때요? 예, 병사묘, 절, 절태양 해가지고, 어, 이렇게, 예, 간다라는 얘기죠. 그쵸? 어, 절태, 아, 양으로 어, 이렇게 열두 단계. 그리고 요 양에서 다시 이렇게 생으로, 그렇죠? 생욕대, 로광세, 병사묘, 절태영. 그러면 요 여섯 단계하고 이 여섯 단계의 흐름은 크게 보면 양운동성이라고 보는 거죠. 각각에도 음양이 섞여 있을 수 있지만 이쪽은 마이너스의 음의 운동성. 그러니까 상승의 에너지라고 하면 어떤 그 발전의 에너지라고 하면 수렴의, 하강의, 응축의, 수축의 이런 형태들. 음. 그러니까 사물에도 보면 외견이, 외향이 뭔가 확장되고 확대됐다라고 하면 그, 그 확장, 확대가 멈추고, 멈추고 그 내면으로, 기운이 이렇게 내면으로 이렇게 갈무리되고 내면으로 숙성되고 결실되고 하는 그 단계가 쇠 단계를 넘어가지고, 그렇죠? 쇠 단계를 넘어서 병에서부터라는 거죠. 병에서부터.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거를 그래서 인이다, 병 기준으로, 그렇죠? 병화일간, 병화, 천간 기준으로 해서 인이다라고 하면 쭉 어때요? 어, 오미까지를 거쳐가지고 요 단계에서는 뭐가 되는 겁니까? 신이 되는 거예요. 신이. 음. 그러면 글자가 어떻게 돼요? 인신의 충이 되는 거지. 인신의 충. 음. 자, 우리가 이거를 연주 단위로 보면 인, 오, 술 운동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걸 생왕묘 운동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일지로 놓고 있어도 생왕묘 운동, 이런 인오술 운동을 하는 거예요. 다, 다 모든 글자들이 지지에 있는 삼합의 운동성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인신사해가 다 생지를 가지고 있고 진술충미가 다 묘고지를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다, 다 어, 띠는 열두 띠이지만 구분을 하면 네 등분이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룹으로 연결돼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내가 생지생이냐, 왕지생이냐, 아, 묘지생이냐 이런 거에 따라 그렇죠? 음. 근데 그 중간에, 중간에 인이 술 가기 전에, 술 가기 전에 어때요? 한번 뭔가 변화의 전기를, 변화의 텀을, 전환점을 맞이하는 게 뭐가 돼요? 어, 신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태양이 떠서 어, 극점에 올라가고 자기 역할을 마치고 미에서, 미에서 한풀 꺾이면서 신이 되면, 신이 되면 그때는 어때요? 완전히 태양의 외향적인, 외견적인, 외부지향적인 이런 성향이 맞춰지고 자기의 롤이나 역할이 맞춰지고 그 에너지가 내부로, 내면으로 수렴하려고 하는 성향.
이런 어떤 형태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보통 힘의 외부적인 파워, 이런 어떤 외향적인 형태였다라고 하면 이때가 되면 병이 되면 어때요? 그 에너지의 흐름의 방향성이 내부로, 내부 인자로 수렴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뭔가 생출하는, 뭔가 생기 있고 생명 있고 어, 뭔가 이렇게 발랄하고 희망적이고 어, 외부지향적이고 미래지향적이고 긍정적이고 뭐 이런 성향이 있다라고 하면 해가 지는 이 운동이 마무리돼서 반대 방향성의 운동을 가질 때쯤에 어떻게 됐어요? 좀 뭔가 센치해지고 <laughs> 가을풍이 나고 어, 기운이 그쵸? 어, 뭔가 쇠락되어 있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이 들겠죠, 그쵸? 어, 이게, 이게 자연의 또 아니면 어, 이렇게 십이지지의 순환의 논리가 되니까. 그래서 그러한 상태를 이 질병할 때 쓰는 어, 이, 이 병자를 쓰는 거예요. 어, 이게 그래서 어, 이거, 이거를 어, 병들어 기댈력이라고 얘기를 해요. 원래는 이게 침상에 누워서 땀을 뻘뻘 흘리는 환자를 형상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왕성한, 내가 에너지가 왕성한 존재가 아니고 이 힘을 다 써서 이제 음, 뭔가 이렇게 쇠락되어 있는 상태, 쇠지의 상태를 지나서도 더 육체적인 에너지가 소모되고 소진되어 있는 상태. 음, 그러면 그 상태는 어떻게 했어요? 어, 그러니까 그 내면의, 내면의 인자의 예민함이나 민감함이나 정서감이나 교감 능력이나 이런 거는 막 내가 어, 해가 뜨는 모습에, 뜨는 모습에 희망적이고 부풀어 있고 막 뭔가 이런, 이런 도파민이 막 분출되는 그런 상황에서, 응? 뭔가 이렇게 해가 뉘엿뉘엿 지나가고 자기 역할이 끝났고 내가 한창의 골든타임이나 한창의 왕성기를 지났다라고 하는 그런, 음, 그런 어떤 회오, 어, 이런 어떤 이런 감이 어때요? 들 수 있으니까. 아, 이런 때는 어, 이 인오술 운동이 한번 이렇게 크게 방향성을 갖는 거죠. 달라지는 시작점이 어때요? 인오술인데 신자진으로 가는 시작점이 처음에 어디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병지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외부로 바, 외부로 지향하는 부분이 방향을 선회를 한다. 음. 힘이 육체적인, 외면적인, 물질적인, 음? 성장 일변도적인 이런 측면에서 어, 뭔가 정신적인, 정서적인, 정감적인 이런 부분으로 이렇게 어때요? 어, 변하고 바뀌려고 하는 이러한 음? 어떤 방향전환 선회가 이루어지는 곳을 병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 태양이, 태양이 이렇게 처마 밑에, 질병 글자 밑에 갇혀 있잖아. 그러니까 태양, 아니 병이, 병이 갇혀 있잖아. 병이, 병이 그늘 안에 들어가 있네. 병이 하늘에 떠 있어야지. 맞잖아요, 글자가. 아니, 야, 공부는 여러 가지 형태로 하는 거예요. 이거 뭐 어디 누가 다른 사람이 이렇게 해석했냐? 아니, 제가 해석한 거예요. 제가 해석한 거야. 너 이런 해석을 한다고 누가, 누가 뭐라고 시비를 걸 사람이 어딨어. 이치에 부합이 되면 그게 맞는 거겠지. 맞잖아요? 음, 병이 드러나 있어가지고 병상에서 올라 있어가지고 하늘에 떠 있어야 자기의 롤을 본연의 예, 이런 역할을 제대로 다 하는 건데 병이 그늘에 갇혀 있잖아요. 그죠? 병화가 자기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형상. 그걸 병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뭔가 외부의 육친의 상황은, 예, 육친의 상황은 음, 내가 생왕의 단계만큼 못한 거예요. 어, 못하, 못했으니까 아, 실제로 육체적으로도 병들었다라고 하는 질병의 의미가 어때요? 있죠. 음, 있습니다. 아. 근데 그 다음이 사묘절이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질병의 정도나 또 생명의 어떤 사이클이나 인생의 사이클로 놓고 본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병이 들은 거지, 예, 금방 죽을 자리나 막 뭐가 이렇게 생명이 소진되거나 끊어지는 단절되는 이런 자리는 아닌 거예요. 내가 뭔가 어, 이렇게 어, 그 쇠지까지, 생재 쇠지까지 병화가 열심히 일을 하더라고 온 에너지를 다 소진을 시키고 쇠락을 해서 어디에? 병상에 누워있는 것 같은 모습인 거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생지는 장생이라고 했잖아요. 어. 내가 어때? 그러니까 빨빨거리고 기어다니는 그 순천진무구한 아이의 모습 같기 때문에, 예? 예. 그게 다 외부의 어떤 그 어, 관심이나 귀여움이나 이런 걸 내 도움이나 이런 걸 내 받고 독차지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왕지에서 내가 그걸 최대로 누리고 발현하고 드러내는 거고. 근데 햇빛이 사라지고 뭔가 영화는 물러가고 한창 때는 지났단 말이에요. 예. 그러고 나서 몸이 내가 병들었으니까 어때요? 병들었으니까 아, 뭔가 마음이 쓸쓸해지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정감적인 이런 게 있어요. 이때는, 이때는 해가 막 떠오르려고 하니까 미처 그런 거를 못 살피는 거야. 근데 이 병지가 되면 어때요? 어, 병지가 되면 타자, 타인, 공감 능력, 교감 능력이 생기겠지. 어? 야야, 인생이라는 거 살아보니까 그런 거 아니더라. 어? 잘 나갈 때 어? 좀 베풀고 어? 넓, 넓게 좋은 마음 쓰고 좀 일해라. 뭐 이런 거, 이런 거. 내가 한창 때는 몰랐는데 병들고 아파 보니까, 아파 보니까 어때요? 쓸쓸해지더라 이거. 마치 병에 걸려가지고 병상에 누워있는 병자의 마음 같은 거죠. 그렇죠? 음.
누, 누가 좋겠어요? 그러면 그럴 때? 병문안 오는 사람 좋겠지. <laughs> 어? 아니, 이럴 때는 생지 망지는 내가 가서 만나면 되니까 필요하면 활동하고 활발하게, 예? 하면 되니까 어때요? 내가 어, 나아가서 이러면 되는, 적극적으로 다가가면 되는데 병지에서는 그게 잘 안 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그래서 아, 역지사지의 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역지사지. 그러니까 남의 마음을 어때요? 이렇게 잘 어, 이렇게 보듬고 살피고 어, 이렇게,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게 병지에서 일단 생기는 거예요. 병지에서. 그래서 병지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가 있는데, 아, 크게 보면, 크게 보면, 어, 이 지금 이 병지는, 병지는, 음, 음, 어떻어요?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게 말을, 말을, 마, 이게 무슨 무슨 스테이션 역이잖아요. 그렇죠? 어, 옛날에 역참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가다가 앞에 다섯 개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 보여주면 쭉 가다가 어때요? 어, 그, 거기에 내려가서 말을 바꿔 탄다고. 맞잖아요. 그렇죠? 어, 말을, 말을 바꿔 탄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어, 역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역마살, 역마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역마살은 항상 내가 시작하려고 하는 글자의 반대 글자예요. 오행도 반대 글자고, 어, 이 운동성도 반대 글자고, 또 실제적으로도 충의 글자로 이렇게 돼 있어요. 충의 글자로. 어. 자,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생지도, 생지도 이게 십이신살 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요거를 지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장화 운동을 한다 그래요. 생황음의 운동을 지장화, 십이신살로 바꾸면 지장화 운동을 한다 그래요. 음. 그러면 요 지살도, 어, 그래서 지살은, 지살은 이렇게, 어, 선전하는 거다, 알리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그러니까 애가 태어나면 금줄 걸고 막 이러니까, 그렇죠? 어, 뭔가 이렇게 그 탄생의 기쁨 내지는 뭐 그런, 음, 아니 뭐 그 애 키우라고 뭐, 음? 뭐 배내적으로 해도 주고 뭐, 뭐 도와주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 그러니까 뭔가 요 생은 처음, 처음 인생을 자기 여정을, 어, 이렇게, 어, 갖춘 거 없이 이렇게 먼 길 떠나가는 나그네가 어, 청운의 뜻을 품고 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그게 생지의, 생지의 그러한, 왜냐면 그, 그걸 지살도 역마적인 글자다라고 얘기를 하거든. 움직이는 글자니까. 어, 그런데 요 역마살, 지살에서, 지살에서 있었던 이거를 충하는 글자인데, 신이라고 하는 글자인데, 이거를 역마라고도 한다. 역마. 음. 역마라고 하는 거는 한번, 한번 내가 인에서 오까지, 미까지 쭉 만들었던 거를, 만들었던 걸 어때요?
한번 다시 점검을 하는 거야. 점검을. 그러니까 여기까지 쭉 왔던 게 아예 여기는 처음, 처음 빈자리로 시작하는 거고, 여기는 밑까지 왔던 거를 다시, 이게 신은, 신은 신자진하고 신유술로 가는 거니까 결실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결실한 에너지. 예, 병, 병 기준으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어, 뭔가에 그래도, 그래도 이 안에, 안에 뭔가 어때요? 채워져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역마가, 역마가 뭐가 돼요? 또 다른 기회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움직여서, 그러니까 역마가 부산하고 이렇게, 이렇게 막 움직이는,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인자도 있지만, 있지만 옛날 같은 경우는 어때요? 역마살을 안 좋게 봤단 말이야. 이런 게 있으면 이걸 역마살이라고 해가지고, 응? 그러니까 병지가 있으면 역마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일지 기준으로 보든 연지 기준으로 보든. 그럼 어때요? 예전에는 그냥 어, 조업을 계승을 해가지고 그걸 유지, 계승, 발전시키는 거를 최고의 미덕으로 봤어요. 응? 조상이, 할아버지가, 아버지가 전답을 물려줬으면 그거 어때요? 잘, 응? 지켜가지고, 지켜가지고 농사도 잘 짓고 조금 불려가지고, 어, 이렇게 조금 더, 어, 이렇게 더 마련해놓고 이런 거 어때요? 고향 떠나면 그거 안 되잖아. 어. 그러니까 역마살이 있으면 어떻다 그래서 고향을 떠나야 되니까 그거를 조업을 파한다 이렇게 했던 거지. 그래서, 그래서 불리하게 해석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 요, 요즘은 아니죠. 요즘은 어때요? 움직일수록, 음, 또 공간의 개념이 달라졌잖아요. 어, 그 사회학자가 음, 옛날 사람들하고 현대 사람들하고의 어, 그 일생을 살면서 평균적으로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거리를 한번 이렇게 음, 책정을 해봤, 이렇게 계산을 한번 해봤는데, 옛날에는, 옛날에는 어때요? 뭐 대, 보편적으로 시대 자체가 이렇게 농경사회였고, 그렇죠? 어, 자기 이렇게 터전 중심으로 움직이는 이런 때였기 때문에, 어, 그 되게 자기 고향이나 이런 자기 삶의 터전을 크게 벗어나진 않았단 말이에요. 평생을 살면서, 어, 자기가 움직이고 이동한다고 해봤자 자기 뭐 논이나 밭이나, 어? 이런 데, 예, 주변 근, 근처에. 예. 근데 예, 요즘 사람들은 거의 한 백 배 이상으로 이, 이 활동 바운더리가 한 일 세기 전만 하더라도 늘어났다라는 거지. 왜냐하면 교통수단의 발달로 뭐 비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죠? 뭐 외국도 지금, 어, 뭐 이렇게 제 집 지나 드나들듯이 수시로 왔다 갔다 하고, 그렇죠? 이런 형태. 그러니까 이게 다 뭐가 되는 거예요? 역마가 되는 거지, 역마. 어. 그러니까 예전에, 예전에 역마를 썼다라고 하면 그냥, 어, 그, 내, 내 문, 문 밖에서, 문, 문, 살인문만 열고 나가면 그 앞에서 이렇게 농사 짓고 이랬던 거를 조금 이렇게 제 너머, <laughs> 제 너머에 <laughs> 이렇게 농사짓는다든지 뭐, 어, 이렇게 뭐 상품 팔러 간다든지 이 정도로 썼는데 지금은 역마를 써도 비할 때가 아닌 거죠. 어, 오히려 물물 교역의 어떤 방식이라든지 사이즈라든지 이런 게 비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은 어때요? 이런 역마를 내가 좀 잘 활용을 하면, 잘 쓰면 훨씬 더 좀 불편하긴 해도, 내가 인후술 운동을 하는데 신자진 운동성을 쓰니까 불편하긴 해도 내가 그냥 민물에서만 있다가, 어? 아, 그쵸? 뭔가 이렇게 그 이렇게 바닷물하고 겹쳐지는 곳 이런데 교류가 있는 데에서 불, 적응하긴 불편하지만 새로운 어떤 먹잇감도 생기고 서로 새로운 어장도 형성이 되고 이럴, 이럴 수 있다라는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병지에는 감성적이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감성적이다라는, 이거 뭐 때문에? 병의 글자적인 그러한 의미 때문에. 음, 이건 병들어 있다라는 게 되, 되는 거지. 이미, 이미 병화 입장에 놓고 보면 내가 할 노릇을 다 했다라는 얘기예요. 오하고 미토까지 가가지고, 어? 미토까지 가서 이미 나는 더 이상, 음, 더 이상 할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힘이 육체적인 게 쇠락을 했기 때문에, 쇠락을 했기 때문에 내가 할 노릇은 없고 과거의 영화를 어때요? 비교적 떠올리고 회상하고 이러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런 교감 능력이나 타자, 타일에 대한 공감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어때요? 병지가 있으면, 음, 병지가 있으면 그런 것들이, 예, 아주 delicate하게 갖고 있는 거예요. 음. 어, 나머지 지금 쇠지까지 지나서 왕지 지나서 쇠지 지나서는 육신의 에너지, 외면적인 외향적인 에너지를 쓰는 게 아니라 육체 에너지를 쓰는 게 아니라 그 안의 에너지. 그럼 어떤 에너지를 쓴다라는 얘기예요? 정신 에너지를 쓴다라는 얘기예요. 정신 에너지. 네. 그러니까 이런 글자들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면 비교적 이 사람이 하는 사고 방식이나 행동 양식이나 어, 이런 부분들이 예, 이렇게 예, 액티브하거나 막 이런 이런 외향적이거나 이러기보다는 이러기보다는 조금 어, 뭔가 감수성이 있고 어, 예민하고 음, 뭔가 이렇게 그러한 음, 그러한 어, 성향 성분들이 있겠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 병지 글자하고 어, 가까이 있는 음, 이러, 이러한 성향들이 이렇게 의료, 어? 보건, 음? 복지, 예, 그쵸? 어. 뭐 이런 째, 교육, 음? 음, 교육, 어, 활인, 음, 이런 게 어때요? 다 있는 거예요. 어, 왜? 이게, 이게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왕지나, 왕지나, 어, 이렇게 뭐, 어, 관대지나 이런 경우는 어, 비교적 어때요? 기운이 에너지가 뻗쳐나가는, 뻗어나가는, 응? 어, 외부 발산적인, 외부 지향적인, 어, 이런 에너지니까, 음, 그 뭔가 상대방을 포용하고 수용하고 공감하고 이해하고 하려고 하는 성향은 어때요? 어, 좀 덜하겠죠. 응? 아니, 간호사가 이렇게 <laughs> 주사를 놓는데 내가 왕지 간호사, 관대지 간호사였어. 그런, 그런, 그런 거 없는 거야, 그냥. 어? 어, 어, 환자가 엄살, 엄살 피면 어때요? 아프다 그러면, 아니, 뭐 그딴 걸 갖고 그래요. <laughs> 그만한 걸 갖고 그래. 왜? 그게 수용태세가 아닌 거지. 내가, 내가 이렇게, 어? 어, 외부적으로 그거를 튕겨내는 그런 에너지, 발산하는 에너지니까. 근데 병지 정도 되면 내가 아파봤고, 아픈 시련을 내 겪어봤고, 한창 때를 지나봤고, 그러니까 누가 앓는 소리를 하면 그걸 어때요? 아, 그러, 그래요. 아플 수 있습니다. 어? 조금만 참아보세요. 응? 좀 지나면 괜찮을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하고 보듬으려고 하고 수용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있겠죠. 그렇죠? 아니, 그거는 인지상정이잖아. 그래서 역지사지별이라고 한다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직업성을 갖거나, 어? 직업성을 갖거나 뭔가 자기 진로를 가, 가지려고 할 때 자기 성향에 잘 맞는 쪽, 발현되는 쪽으로 가려고 하겠죠. 그렇잖아요. 그렇죠? 어. 단 대신에 이렇게 왕지나 건록지나 뭐 관대지나 이런 사람들은 아니 그냥 그냥 무디게 지나갈 수 있고 별다르게 반응 안 할 수 있는데 자기는 본인 어때요? 그 예민해진 감수성이나 감정이 있는 거예요. 응? 응. 그런 부분을 가지고 자기 스스로는 너무 이렇게 센치해질 수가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뭔가 이렇게 작품을 한다든지 뭔가 이렇게 뭘 만들어낸다든지 이런 부분에는 감수성이 예민한, 하나 더 가면 사지, 묘지, 절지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데는 태지 이런 데는 더 하겠지만 병지 정도만 돼도 뭔가 감수성이 예민하고 풍부하단 말이에요. 그 내면으로, 내면으로 수렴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방향성이. 응. 그러니까 어, 뭔가 이렇게 사안을 하나를 보면, 사물을 보면 그냥 건록지나 왕지가 보는 그러한 모습들, 그러한 방식하고는 달리 그 이면에서의 그 대상을, 그 이면의 행간의 의미를 느끼고 이렇게 포착하고 이렇게 거기에 접점을 가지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기본적으로 있다라는 얘기죠. 음, 그래서 어, 상당히 이렇게 감수성이 있다. 아, 이렇게 그러니까 그게 그게 어, 긍정의 요인이 될 수도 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어, 그냥 이렇게 침소봉대죠. 작은 것도 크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